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주께서 살아가신 삶의 자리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주님 말씀하옵소서. 주께서 하신 말씀을 사모함으로 듣겠나이다. 주님의 말씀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가슴에 담기게 해주시고 우리 안에 녹아들어서 오늘 하루 이 땅을 향한 장맛비처럼 내리게 하시고 이 땅에 피어난 꽃처럼 피게 하시고 이 땅에서 영글어가는 열매처럼 이 하루를 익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부탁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6장에서 9장 말씀 오늘 읽습니다. 고린도후서에서 특별히 위로, 은혜, 그리고 연보의 부탁, 연보의 부탁은 특별히 은혜라는 말을 굉장히 강조해 쓰는데, 그리고 위로와 은혜 이 사이에 있다 보니까 기쁨, 기뻐하라는 단어가 또 많이 또 사용되죠. 그 내용이 1장부터 9장까지입니다. 그 중에서 6장부터 9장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 앞서서 받았던 은혜가 뭡니까? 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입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의 편지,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냄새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슴에 담겨주신 언약이 있습니다. 약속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부활입니다. 이 약속들, 이 사명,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주의 맡겨주신 주의 직임들, 이 모든 것들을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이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여기 내용을 연결해 보면 은혜라는 말이 6장 3절에서는 직분이라는 말로 연결되는 게 보일 겁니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찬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지난 바울의 3차 전도여행을 그 시간들을 한번 돌이켜보면 이거겠죠. 많이 견디고 환난당하고 궁핍했고 고난이 있었고 매맞았고 갇혔고 수많은 난동, 그런 것도 겪어야 했고, 수고로웠고, 자지 못했고, 먹지 못했다는 거죠. 그런 가운데서도 어떻게 자신을 지켜냈습니까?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성령의 감화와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그런 환경에 굴하지 않고 속사람을 온전하게 그 하루하루를 온전히 주님의 사람으로서 가득 채워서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누군가에게는 악한 이름, 세상에 못된 사람으로 낙인 찍히는 거죠. 예, 거기 아시아에서 그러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아름답게 사역하신 거죠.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정말 이런 바울이 걸어갔던 이 삶을 따라가는 저이고 싶습니다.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바울 일행을 향하여서 마음을 좀 넓혀달라. 너희는 믿지 아니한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그들 중에서 나와라. 이게 에클레시아죠. 교회. 원래 히브리어의 헬라어의 그 말이 밖으로 나와서 모인 무리, 그게 아닙니까? 그들이 이스라엘 민족, 광야의 이스라엘 민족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늘 교회가 바로 그러해야 한다는 거죠. 삶의 형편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형편 속에 살아가는 삶의 속살은 전혀 달라집니다. 예수님 안에서 전혀 새로워진 삶으로 사는 거죠.
고린도후서 7장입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지금 바울 일행에 대한 소문이 이상한 게 많이 나온 것 같죠? 불의를 행했다, 해롭게 했다, 속여 빼앗았다, 막 이런 소리들을 막 들었다는 거죠. 특별히 바울이 자비량 사역하는 그 원칙을 아주 폄훼해가지고 이상하게 말을 전달하는 사람도 있는 거죠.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함이라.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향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우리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여기까지 바울의 삼천포가 마칩니다. 근데 마지막 7장 4절에서 위로라는 말을 했습니다. 맨 처음 시작할 때 1장과 2장에서 바울이 주로 많이 사용했던 단어가 뭡니까? 위로 아닙니까? 그때 위로의 하나님께서 참 돌보셨는데 그때 이런저런 걱정 때문에, 특히 디도의 걱정 때문에 마게도냐로 건너갔다. 드로아에서 전도의 문이 활짝 열렸지만 거기서 복음 제대로 전하지도 않고 그냥 마게도냐로 건너갔다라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드디어 마게도냐에 도착합니다. 7장 5절입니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습니다. 디도가 오지 않아서 걱정돼가지고 마게도냐로 건너갔는데 마침 마게도냐에서 디도를 만나게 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서로 길이 엇갈릴 수도 있잖아요. 마게도냐가 작은 데가 아니에요. 마게도냐는 지금 현재 나라를 이루고 있으면 나라, 큰 나라입니다. 우리 뭐 지금 그리스가 우리나라만 하고 마게도냐는 또 우리나라만 할걸요. 땅이. 그 넓은 땅 가운데서도 다 길이 맞아가지고 만난 거죠. 그때 위로하신 하나님을 만난 겁니다. 위로하셨다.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그럼 디도가 그냥 간 게 아니죠. 바울이 파송해서 고린도를 갔고 고린도에서 빨리 오지 않아서 아마 원래 생각은 훨씬 늦어서 바울이 걱정되었던 것 같습니다. 디도까지 보냈는데 이렇게 일이 되나 해가지고 육로를 통해서 아예 가려고 백길을 원래는 아시아에 있는 에베소에서 배를 타고 고린도로 가면 제일 빠른데 백길이 아마 끊기는 그런 때였던 모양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그럼 이 편지, 근심하게 한 편지가 뭡니까? 고린도전서는 근심하게 한 편지는 아닙니다. 그건 이렇게 이렇게 고쳐라는 편지 아닙니까? 정말 근심하게 눈물로 썼고 근심하게 만들 정도로 바울의 강력한 편지, 준엄한 편지, 그런 편지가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 편지는 이제 이후 10장에서부터 13장에서 우리가 조금 내용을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죠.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알미라. 그때 이 편지를 바꿔서 디도가 가지고 간 그 편지를 바꿔서 고린도 교회가 근심한 거죠. 정말. 근심했지만 잠시만 근심했다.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뭔가 고쳤다는 거죠. 그 편지 덕분에. 디도가 가고 그 편지 덕분에 고쳤다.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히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옵니다. 그럼 이 편지가 가서 고린도 교회 안에 벌받은 사람도 있는 거죠. 고린도 교회에 대해 무슨 징계가 실행되어졌고 그로 말미암아 새롭게 고린도 교회가 출발하게 된 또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러면 썼다는 것이 뭔가 표적 설교했다는 거 아닙니까? 불의를 행한 자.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드디어 바울이 디도가 옴으로써 그 편지를 보낸 것도 후회하지 않고 아, 감사하다. 또 디도가 다녀온 거에 대해서 보고를 듣고서 고린도 교회가 달라진 걸 듣고서 감사하다 하는 큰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디도가 이번에 여기 다녀올 때, 고린도를 다녀올 때, 고린도를 간 게 이번이 처음일지도 모릅니다. 고린도 교회를 자랑했다는 겁니다. 자랑했는데 그게 부끄럽지 않다. 그러면 디도가 그전에 가본 적이 없는 데를 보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도 한번 좀 생각해 볼 만한, 짐작할 만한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고린도후서 8장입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하게 하였느니라. 은혜는 두 가지 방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선물들, 예수님 안에서 베풀어 주신 모든 것들이 은혜죠. 그와 함께 그러한 은혜를 받은 자들이 주님의 교회를 향하여서 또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정말 순수한 사랑으로 보내는 선물들, 그런 것들이 바로 은혜가 되겠죠. 여기 마게도냐 교회의 은혜는 마게도냐 교회가 실천한 은혜지 받은 은혜는 아닌 거죠. 선물을 보낸 겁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연보를 말한 겁니다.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하게 하였느니라. 환난의 많은 시련도 있었고 극심한 가난도 있었다는 것. 여기 마게도냐 교회가 형편들이 썩 좋은 건 아니었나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서 연보했다는 거죠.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들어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마게도냐 교회가 연보를 모금해가지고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를 구제하는 그 연보를 모금해가지고 바울 일행에게 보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그러면 편지를 가져갈 때, 디도가 가져갈 때 근심하게 하고 눈물로 쓴 편지, 그리고 교회를 바로잡게 하는 일을 했을 뿐만 아니라 교회가 바로 되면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연보를 거기 고린도 교회에 부탁 좀 해라 하는 것까지 했던 것 같습니다. 가운데 시작했으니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의 풍성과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의 선물이 풍성한 것처럼 우리가 이웃을 향한 정말 우리가 베풀어야 될 사랑, 우리가 바라는 것 없이 마음을 다해서 사랑을 전달하는 그러한 은혜, 여기에도 풍성하기를 원하는 바울의 마음을 읽습니다. 바울이 또한 예루살렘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하는 것도 보이죠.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8장 9절의 은혜는요, 우리가 받은 은혜죠. 우리가 베푸는 은혜가 아니라, 우리가 누군가에게 주는 은혜가 아니라 우리가 받은 은혜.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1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그러고 봐서는 고린도 교회에게 마게도냐 교회보다 먼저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연보를 해달라 하는 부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문제가 심각해지고 아볼로가 와버리고 막 교회가 어지러워지면서 지금 연보 문제가 어떻게 제대로 실행도 안 되고 예루살렘 교회 심지어 이거 계속 모이느냐 마느냐 뭐 그런 데까지도 갔는지도 모르죠. 근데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되고 해서 다시 그 연보를 해달라 하는 말씀하는 거 보이죠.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네, 그래도 고린도의 교회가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 성도들보다 훨씬 넉넉하게 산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여기 말 들어간다. 그거 나눠줘서 함께 서로 간에 조금 좀 함께 먹고 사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거죠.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만나 때가 떠오르죠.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디도가 다시 간 거죠.
여기 고린도후서 전달자가 누군지 보입니다. 디도인 거죠. 디도가 가서 편지를 읽어주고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연보 이 일에 좀 더 좀 열심히 해달라 하는 그런 부탁을 받고 다시 간 거죠. 마게도냐에서 그래서 바울은 자기 뭐 다시 에베소로 오고 마게도냐에서 에베소로 오고 있다가 디도는 다시 고린도로 갔다 하는 게 우리 짐작이 되죠. 그리고 디도와 함께 어떤 한 분, 사람, 이 사람의 이름을 말하진 않습니다. 그 사람에 갑니다. 디모데라면 이름을 말할 텐데 이름을 말하진 않은 거 보니까 디모데는 아닌 듯 하기도 하고요. 이것을 조심하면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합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하는 거, 이게 은혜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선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으로서 누군가를 이해하고 사랑으로서 우리의 선물을 보내는 것, 그것 또한 선한 일이죠. 근데 그 선한 일을 할 때 조심하자는 겁니다. 주님 앞에서도 사람 앞에서도 전체를 전혀 뭐 혹시나 그 거액의 연보에 누군가가 비리가 있지 않도록, 또 사람들에게 비리가 있나라고는 그런 의심을 사지 않도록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 재정관리를 투명하게 하는 것, 그게 보입니다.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가 그가 여러 가지 일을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한 형제, 그래서 디도, 그리고 앞서 또 전체 일을 맡은 한 형제, 그리고 옆에서 살펴보는 한 형제, 이렇게 세 사람이 간 거죠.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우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연보를 잘 부탁한단 말이겠죠. 고린도 후서 9장입니다. 8장으로 해놨나요? 9장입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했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마게도냐, 아가야 전체를 합쳐서 헬라라고 하는 거죠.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즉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합니다. 연보를 향한 부탁이 상당히 길게 말합니다. 8장, 9장, 2장. 사실 거의 같은 말이 반복 아닙니까? 하지만 거듭 거듭 부탁하고 있습니다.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억지가 <laughs> 아닌가요? 어쨌든지 자꾸 부탁을 합니다. 연보 좀 잘해달라. 또 마게도냐 사람들과 함께 가겠다. 그때 바울의 자랑이 결코 헛되지 않게 좀 해달라. 또 너희가 그만큼 예루살렘 교회를 사랑하는 너희 사랑을 그만큼 모아달라. 자꾸 부탁하는 거죠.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앞에는 균등한다고 해놓고 이번엔 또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사랑을 많이 심으면 그만큼 거두게 하실 것이다. 또 여기 이야기를 또 하는 거죠. 이건 또 어디 이야기겠습니까? 아마 잠언 말씀이라든지 이런 데가 또 되겠죠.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러면 이렇게 <laughs> 반복해서 말씀하시면 <laughs> 예, 즐겨내고 즐겨내는 자일까요? 어쨌든지 이렇게 해서라도 자꾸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은혜, 여기 은혜는요, 받은 은혜도 있지만 주는 은혜도 있는 거죠. 주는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신다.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그래서 정말 이 일에 제발 열심히 참여해 주시기. 고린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 뭐 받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것처럼 은혜로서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일이 되도록, 선한 일이 되도록 이렇게 자꾸 부탁하고 있습니다. 심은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라든지 마게도냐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연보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가 이 연보를 받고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이방인들 자꾸 아래로 보고 폄하하고 저것들 예수님 믿어봤자 유대인 대학원 있는데 하는 그런 여전히 할례파가 대부분인 그런 예루살렘 교회가 그래도 이 이방인들 도움을 받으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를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긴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이런 일이 있기를 바라는 거죠. 이방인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 이렇게 연보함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교회가 이렇게 이방인들을 향해서 마음이 넓어지고 이방인들을 향해서 이제 폄하하지 않고 우리와 다른 격 아래 사람으로 보지 않고 동등한 주님의 성도로 보고 주님의 교회로 보고 그렇게 은혜를 함께 나누는 자들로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는 거죠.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 이렇게 된 이방인 교회가, 바울이 개척한 이방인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가 이방인 교회를 항상 좋게 생각하지 않은 사람들 많단 말이에요. 그들 할례를 받아야 그 다음에 구원이 있는데 자꾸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이방인 교회들이 열심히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 연보하고 그들 도움으로 말미암아 도리어 예루살렘 교회가 도움을 받는 처지가 돼서 그러면 예루살렘 교회도 감사하고 또 이방인 교회들도 자랑스러워지고 바울이 개척한 모든 일들, 주의 복음을 전하고 곳곳에 주의 교회가 세워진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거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도 있고 또 이방인 교회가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것도 하나님의 은사인 거죠. 이 모든 것에 감사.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바울의 긴 삼천포 빠졌던 이야기가 다시 마게도냐로 돌아옴으로 위로라는 말 때문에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디도의 옴으로써 큰 위로를 받았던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요. 다시 디도를 보내면서 여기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연보를 고린도 교회가 잘해주기를 부탁하는 내용으로 길게 또 쓰고 있는 게, 거듭거듭 부탁하는 게 8장, 9장에서 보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내게 뭐가 대가를 바라지 않고 사랑으로 돕는 그런 아름다운 선물을 한다면 우리가 은혜를 베푸는 겁니다. 은혜를 받은 자이고 은혜를 베푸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 사랑으로 응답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하지 않겠습니까? 은혜를 받았다면 은혜를 베푸는 삶으로 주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억지가 되지 않기를 거듭거듭 말해서 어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발 잘해주기를 부탁하는 말씀을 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남겨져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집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일들, 특별히 은혜 베푸는 일들, 사랑으로서 하는 착한 일들이 우리에게 즐거운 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쁜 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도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바울이 경험했던 위로, 은혜가 오늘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